아이고, 어디 한번 나가볼까나. 아,
우와, 할머니 멋지다.
아이고 뭘. <laughs>
진짜예요. 우리 할머니 안 같아. 꼭 탤런트 같은걸?
에이구, 할미 놀리며 못 써. <laughs> 아이고.
어머, 어머니. 오늘 10년은 젊어 보이세요.
어때? 나오니까 좋지?
아, 좋다.
<laughs> 네가 학교 때 무슨 시 나부랭이를 들고 읊어주고 그럴 때 몰랐는데 말이야. 요샌 시가 참 가슴에 닿아오고 그러더라. 아, 사춘기가 이제.
어? 립스틱이 어디 갔지? 아우, 참, 지니 녀석이 갖고 놀았나? 아, 급해 죽겠는데. 어? 어머, 스타킹은 또 어디 간 거야? 나 며칠 전에 사뒀는데 여름 거밖에 없네. 아, 진짜 지니 녀석 때문에 내가 못 살아. 지니야! 지니야!
왜요, 엄마?
너 엄마 립스틱이랑 스타킹 어쨌어?
나 안 만졌어.
너 아님 누가 만져?
정말 안 만졌단 말이야.
아, 제가 정말?
아이고, 저 애미야.
아, 네, 어머니.
아이고, 립스틱 찾냐?
아, 네, 스타킹도 없고요.
<laughs> 내가 좀 썼었다. 여기 있어.
없어요.
그럼 아까 남자친구 어쩌고 한 얘기 또 뭐야 그럼?
왜요? 어머님한테 남자친구 생기면 안 돼요?
그걸 말이라고 해? 주책이지. 지금 연세가 몇인데 연애를 한단 말이야.
아니, 뭐 연애를 나이 따져가면서 해요? 좋지 뭘 그래요. 외로운 노년에 서로 말벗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. 두 분이 다정하게 앉아서 얘기하는 모습 보니까 난 좋기만.
뭐야?
아니,
당신 봤어? 만나는 걸 봤냐고?
아니요. 저 그냥 상상해보라 그 말이죠.
상상 좋아하네. 아니 그게 동네 창피한 일이지 보기 좋은 일이야. 내가 나가서 아주 그냥.
저 뭐하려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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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아유, 아유, 왜 이렇게 수선이야. 친구들하고 잘 놀았어? 수영도 잘하고?
엄마. 아우, 숨차. 나 있잖아. 할머니 봤다? 수영장에서?
수영장에서 할머니를?
난 처음에 우리 할머니 아닌 줄 알았어. 선글라스를 딱 끼고 어떤 멋진 할아버지하고.
어머, 진이야. 아, 조용히 하래도 아빠 들으시면 낮잠 주무시는데 조용히 좀.
<laughs> 아빠 들으면 어때서? 재밌잖아.
아빠한테는 말하지 마, 알았지?
왜요?
글쎄, 아직은 비밀이야. 아참, 너 할머니한테 아는 척은 했어?
그럼 그 할아버지가 나한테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그랬는걸? 친구들도 다 사주셨어.
아, 그랬구나. 아, 그러게요. 여보, 지금 몇 시예요?
12시가 넘었었어.
제가 나가볼게요.
아, 누구세요? 이 밤중에?
누구건 말건 빨리 문 열어!
어머, 누구세요?
빨리 문 열라니까!
아, 누군지 알아야 문을...
저렇게
아, 그러니까요.
글쎄 말이에요.
두드려대.
자, 어머.
여기 늙은 여우년 살지? 거기 계시는구만.
아유, 누구시오?
누구긴 누구야 이년아!
어머, 어머.
너 왜 내 남편 꼬셔? 그것도 다 늙은 년이!
그게 무슨...
왜 남의 영감을 꼬셔가지고 다니냐 다니긴 어? 난 아직 죽지 않아! 죽지 않는다고!
아니, 어디 와서 행패예요, 이 아주머니가? 뭘 잘못
뭐라고? 뭐라고? 조용하게? 차분하게? 난 무식해서 못 들어다녀!
아주머니, 아주머니, 이거 왜 이러세요?
아주머니, 아주머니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야, 아니야. 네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. 응? 아, 그분한테 전화가 왔으면 내가 받지 왜 안 받아? 응?
어머니, 이제 잊으세요. 죽음을 앞두고 가장 찬란한 가을과 노을의 그 의미처럼. 님은 정말 아름답게 살다 가셨다. 평생 동안 가슴에 사랑 하나 키우며 사셨으니까.
네, 매표소에 좀 약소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차가 있어요. 네, 그거 드시고 화장실도 다녀오시면서 잠깐 휴식 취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박현정 최고.
다 끝난 다음에 또 포토타임 할 거예요.
그럼 차를 한 잔.
차를 한 잔. 그럼 차를 한 잔.
밥 먹고 막. 차를 한 잔.